안녕하십니까. 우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제가 이게 목소리가 영상에 나오게 된 것은 예, 구독자를 백 명 찍은 것도 물론 있고요. 한번 그래서 공지사항을 한번 드릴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뭐 육성으로 찍는데 뭐 예, 티티에스를, 티티에스를 쓰는 것보다는 예, 그래도 뭐 실감 있고, 예, 그 티티에스는 그 로봇 같은데, 예, 그래도 제 목소리를 이렇게 직접 하니까 그래도 덜 번거롭고, 예, 하니까 뭐 저도 예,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예, 한번 공지사항을 드릴까 싶습니다. 예, 첫 번째 공지사항은 어, 영상을 되도록이면 예, 제가 육성으로 앞으로는 하려고 합니다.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음, 지금까지는 이게 예, 거의 솔직히 영상 속에서 그 말이 거의 없었고, 그 다음에 그나마 있는 그 버스 소식에 그나마 목소리가 들어가 있는데, 예, 거기도 사실 그 티티에스를 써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게 좀, 음, 로봇적이기도 하고, 예, 그래가지고 좀 실감나지도 않고 해가지고 좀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솔직히 정보 전달 역할을 하는데 뭐 재미난 게 뭐 있겠냐고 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거기에 사실 뭐 재미도 솔직히 사실 없는 게 예, 어떤 것 같고요. 예, 또 목소리가 안 나오면 좀 무성, 옛날 그 무성 영화 아시죠? 그 무성 영화 그 막 뭐 그런 시절도 아니고, 예, 좀 많이 지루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음, 육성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 영상을 음, 이렇게 예, 올리도록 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도 말하고 있지만 예, 제 목소리하고 발음이 좀 좋지가 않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좀 번거롭거나 하신 분들은 좀, 음, 데, 유튜브 댓글창에서 이걸 지적을 해주시면은 제가 보고, 어, 음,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 두 번째로는 어, 다양한 컨텐츠를 예, 올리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제가 최근에 그, 예, 천안 강릉간 시외버스 예, 운행 재개를 시, 운행 재개 음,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예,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는데요. 예, 그래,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시청자들이, 어, 좀 더, 예, 다양한 컨텐츠를 볼 수 있도록 예, 제 채널에서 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좀 예, 이번 공지사항에서 좀 중요한, 예, 제일 중요한 사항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올려봅니다. 예, 뭐냐면 예, 지금 잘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예, 지금 뭐, 예, 돌아다니기도 솔직히 뭐, 예, 안 좋은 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래가지고 어, 작년, 어, 여름방학이든, 예, 작년하고 올해 겹친, 예, 겨울방학이든 제가 좀, 예, 그런 출사하고, 예, 탐방 자체를 좀 제가 많이 자제를 했어요. 예, 근데 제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철도 쪽에서 올해하고 작년에 좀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뭐 제가 급하게 다녀오느라, 예, <laughs> 그때는 뭐 그렇게 다녀왔지만, 예, 그거 빼고는 거의 제가 뭐 출사를 하거나 탐방을 한 건, 예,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예, 어찌 됐든 간에 예, 그래가지고 그 출사하고 탐방이 좀 많이 자제가 되기 때문에 이 거기서 그 막 영상을 찍고 해야지 유튜브에 올릴 막 그런 분량도 생기고 하는데, 예, 그런 게, 예, 그런 출사하고 탐방 자체가 줄어들다 보니까 예, 그런 게 유튜브에 올릴 분량이 없어가지고 예, 그걸 어찌할까 생각하다가 예, 뭐 그나마 이건 코로나 십구 사태에 예, 덜 영향을 받는 제가 뭐, 예, 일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제가 아르바이트를 다니잖아요. 예, 거기서 뭐 잠시 영상을 찍거나 뭐 아니면 제가 그 영상 하나 올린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전거로 예, 그 배달을 하는 건데 예, 그것도 한번 이 컨텐츠로 한번 해봐가지고 예, 그것도 올리면 예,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예, 그걸 그런 걸 주로 하면은 예, 제가 뭐 아르바이트를 가서든 아니면 자전거를 배달을 해서든 이거는 뭐 돈도 벌 수 있는 거니까 이 돈도 벌고 한번 영상 컨텐츠도 한번 남기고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렇게 한번 예, 제가 생각을 해봤고, 예, 솔직히 이게 채널이 제대로 운영된 게 어, 아마도 최근 근래에요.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채널이 제대로 제 채널이 이게 좀 제대로 운영이 돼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왕초보입니다. 예, 유튜브에서 보면 왕초보예요, 사실. 예, 영상도 솔직히 지금 어, 질 솔직히 다른 분들보다는 많이 떨어지고, 예, 제가 뭐 그런 걸 다룰 줄 아는 게 <laughs> 예, 제가 지식이, 아, 지식도 그렇고 그 제가 그, 예, 그 다루는 기술하고 예, 이런 지식이 전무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게 생긴 건데, 예, 앞으로 뭐 열심히 해서든 예, 영상을 뭐 재미난 예, 영상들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근데 예, 어쨌든 예, 오늘 이런 공지사항하고 어, 기타 뭐 잡소리를 예, 들려, 들어주셔서 예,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어, 노트북으로 노트북에 있는 예, 녹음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예, 한번 예, 제 육성을 통해 가지고 한번 영상을 남겨보려 하니까 예, 여러분들도 예, 우리 채널을 예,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한번 예, 그렇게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뭐 해주셨으면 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뭐 예, 제 목소리를 제 목소리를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에서 남기다 보니까 저도 많이 긴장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이 뭐 <laughs> 이, 이렇게 뭐랄까 좀 많이 영상이 길어진 것 같은데 예, 오늘 영상은 이렇게 뭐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 예, 제가 뭐 컨텐츠도 뭐 꾸준히 올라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버스 소식이라든지 이런 컨텐츠 쪽에서 말이죠. 예, 버스 막 시외버스 막 감회라든지 증위라든지 이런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 컨텐츠 올라올 구석은 예, 꾸준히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런 쪽으로 한번 예, 컨텐츠를 한번 쭉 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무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듣느라 정말 예, 수고하셨습니다.